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폭염 속에서는 운전자들도 여간 힘든 게 아니라서 종종 쉬어가야 하는데요. 국도변에도 운전자 쉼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쉼터는 기본 편의시설은 고사하고 관리조차 제대로 되지 않아 흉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황재락 기자입니다.
섬진강 줄기를 따라 하동에서 구례로 이어지는 19번 국도. 전망 좋은 곳에 나룻배 모양의 깔끔한 쉼터가 들어섰습니다. 운전자들은 잠시 멈춰 강바람을 쐬고 기분도 전환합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너무 좋아가 여기 내려서 이것 좀 풍광을 보고 가자고 그랬어요.
진주시 외곽의 한 졸음 쉼터. 방치된 화물 트레일러 주변에 각종 쓰레기가 너저분하게 널려 있습니다. 애완동물 용품 등 생활 쓰레기부터 버려진 선풍기 등 가전제품까지. 곳곳에는 노상방뇨 흔적의 악취가 진동합니다. 주변 다른 쉼터도 상황은 마찬가지. 화장실이나 쓰레기통, 햇빛을 피할 그늘은 고사하고 쉼터 주변으론 담배꽁초나 플라스틱 용기, 음료 캔 등 각종 쓰레기가 방치돼 있습니다. 운전자들은 눈살을 찌푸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국도변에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이 자체가 관리는 잘 안 되더라고요. 어디서 주체가 있는 건 모르겠는데.
시설 관리 책임이 있는 진주국토사무소는 인력과 예산 한계로 쉼터 환경 개선을 위해 행정기관의 협조가 필수라는 입장이지만 진주시는 자신들에겐 관리 책임이 없다며 협조에 난색을 표하는 상황입니다. 행정기관들이 서로 책임을 떠미는 사이 방치된 국도 주변 운전자 쉼터는 흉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황재락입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특별검사팀이 김경수 경남지사를 소환해 18시간 동안 조사했는데요. 특검은 이르면 이번 주 안에 김 지사를 다시 불러 조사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지사는 자신의 SNS를 통해 가시밭길을 끝까지 당당하게 걸어가겠다며 자신감을 비쳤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김경수 경남지사는 18시간의 특검 조사를 마치고 나오며 충분히 설명했고 소상히 해명했다며 혐의를 다시 한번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특검이 유력한 증거 제시했다고 했는데 확인하셨습니까?
저희들은 그런 증거, 유력한 증거나 이런 걸 저희들은 확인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검팀은 김 지사가 댓글 조작 프로그램 시연을 직접 보고 댓글 조작 행위를 묵인했는지를 집중 추궁했습니다.
특검팀은 준비한 질문에 대해 조사를 마치지 못했다며 김 지사를 조만간 다시 불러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소환 시점은 이르면 이번 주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김 지사는 내일 9일까지가 휴가로 특검팀은 변호인과 재소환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지사는 특검 소환 조사 뒤 개인 SNS를 통해 가시밭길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끝까지 꿋꿋하고 당당하게 걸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지자들에 대한 메시지로 읽힙니다. 특검팀에게 남아있는 1차 수사기간은 17일. 특검팀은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는 김 지사에 대해 구속영장 청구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 지사에 대한 특검의 수사와 신병 처리는 이번 주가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
6.25 전쟁 당시 17만여 명의 북한군과 중국군 포로들을 수용했던 곳이 거제 포로 수용소인데요.
삭막할 것만 같은 이곳에서 전쟁 포로들이 웃고 즐기며 운동 경기를 하는 생생한 모습이 담긴 영상이 66년 만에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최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겨울이 다 가시지 않은 2월, 출발 신호에 맞춰 선수들이 힘차게 운동장을 내달립니다. 기마전에서는 밀고 당기는 치열한 접전이 벌어집니다. 이들은 6.25 전쟁에서 붙잡힌 북한군과 중국군 포로들, 경기에 참가한 포로도 구경하는 포로도 모두가 입가에 웃음꽃이 폈습니다. 봄의 문턱 3월에 촬영된 영상엔 등번호가 적힌 옷을 입고 농구를 하기도 하고 복싱 경기도 열렸습니다. 1952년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서 열린 체육대회 장면들을 담은 이 희귀한 영상은 당시 미군이 촬영한 것으로 66년 만에 처음 공개됐습니다.
좀 마음이 편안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히 수용소가 가둬놓는 그런 것은 아니었구나.
전문가들은 이 같은 체육대회가 사상 전향을 위한 일종의 심리전 목적으로 열렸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국투쟁이라든지 반공투쟁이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어떤 반공 이데올로기를 갖다가 이야기하기 위한 그런 문건들이 좀 많이 보였고요.
거제시의 의뢰를 받아 서울대학교 통일평화연구원이 최근 미국 국립문서기록관리청에서 찾아낸 영상은 포로 송환과 수용소 생활상 영상 등 모두 20여 개. 거제시는 6.25 전쟁 참전국 등 세계 17개 나라에 흩어져 있는 포로 수용소 관련 자료를 계속 발굴할 계획입니다. 거제시는 발굴된 영상을 토대로 학술 연구를 병행해 내년에 세계기록유산 등재 신청을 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최진석입니다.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엇갈리는 사안에 대해 자치단체마다 시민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 결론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창원시와 부산시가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기대만큼 우려도 있습니다. 공웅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1월 개통한 8.7km 구간의 BRT, 즉 중앙버스 전용 차로입니다. 가뜩이나 교통량이 많은 도로 한가운데를 버스만 달리게 되자 290억 원을 들여 교통지옥을 만들었다며 승용차와 택시 이용자들의 반발이 거셌습니다. 오거돈 시장의 신규 공사 중단 선언. 그런데 이번에는 버스 이용자와 서면 일대 상인들이 버스 속도가 빨라지고 상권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며 계속 추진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된 부산시. 결국 100명의 시민 참여단에게 BRT 추진 여부를 묻기로 했습니다. 먼저 시민단체 관계자와 교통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13명의 공론화위원회가 공론조사 방식과 규모를 정하고 시민 참여단을 뽑은 뒤 찬반 토론 등을 거쳐 결론을 이끌어내면 부산시는 이 결과를 무조건적으로 수용하는 방식입니다. BRT뿐 아닙니다. 부산시는 지난 5월 공사에 들어간 오페라하우스, 기장 해수담수화 시설 등도 시민이 참여하는 공론의 장에서 해답을 찾을 계획입니다. 하지만 취지와 달리 정책 결정 책임을 시민에게 떠넘기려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어쨌든 정책 결정 과정은 결론적으로 중요한 리더가 최종 결정을 내려야 될 부분이다. 모든 시민들에게 묻는다는 자체는 약간 문제점이 도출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시민을 중심에 둔 행정이냐, 여론에 끌려다니기만 하는 행정이냐, 사상 최초로 도입되는 공론화위원회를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따라 부산시에 대한 평가는 극명하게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공조입니다.
김해의 한 애견 호텔에서 위탁 관리를 받고 있던 반려견 10여 마리가 폐사해 최근 파문이 커지고 있는데요.
동물보호단체 등이 청와대에 국민청원까지 진행하며 관리인에 대한 동물학대 혐의 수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영상뉴스로 보시겠습니다.
아직 얼마 안 됐다.
죽은 개들은 1층 창고에 여러 개의 kennel마다 한 구씩의 사체가 있었으며.
연일 폭염도 폭염이지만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경남 지역에서도 역대 최장기간 열대야 일수를 기록한 곳이 있는데요. 남해와 산청으로 오늘까지 각각 13일과 4일 동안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기상 관측을 시작한 이래 가장 긴 기간인 건데요. 이 열기가 낮에는 고스란히 폭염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역시나 낮 기온이 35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경남 전 지역으로 폭염 경보도 이어지겠습니다. 온열 질환에 대한 주의를 절대 늦추지 않으셔야겠습니다. 그 가운데 내륙 곳곳으로는 소나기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오후에 최고 50mm의 비를 뿌리겠는데요. 시간당 30에서 50mm로 강하게 쏟아지겠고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이 소나기 탓에 습도가 높아져 불쾌감도 무척 심하겠습니다. 현재 경남 지역은 맑고 깨끗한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낮부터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 구름이 발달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보다 2, 3도 정도 낮은 분포 보이고 있습니다. 동부 지역은 함안과 밀양 24도, 김해와 양산이 25도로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35도 안팎으로 어제만큼 오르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현재 기온 25도 안팎으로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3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최고 2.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도 곳곳에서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이 폭염은 다음 주까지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함안군은 숲을 찾는 사람들의 탐방과 자연 체험을 돕는 숲해설가 양성과정 수강생 30명을 모집합니다. 밀양시가 계속되는 폭염으로 긴급 예산을 편성해 가축 폐사를 막는 면역 증강제와 소독약제를 축산 농가에 지원합니다. 통영시가 지역 청년 50명을 선발해 일자리 경험과 진로 설계 교육을 지원하는 청년 내일 희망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거제 문화예술회관은 거제와 경남, 부산 지역 출신의 청년 작가들의 기획전시 청춘 예찬전을 오는 28일까지 선보입니다. 진주 혁신도시로 이전한 한국세라믹기술원이 융복합 세라믹 소재 국가표준데이터센터에 지정됐습니다. 이번 지정으로 세라믹기술원은 항공우주 복합 소재나 바이오, 2차 전지 개발 등 각종 세라믹 소재 개발에 필요한 데이터베이스를 표준화하고 연구개발 및 산업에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구축해 기업에 제공합니다.
남해군청 관용 차량을 운행하는 직원들이 수년 동안 수리비를 부풀려 청구하는 방식으로 공금을 횡령했다는 의혹이 나왔습니다. 모 정비업체에서 일했던 52살 박모 씨는 관용 차량 운행 직원 2명이 2년 넘게 업체와 짜고 차 수리비를 조작해 공금 100만 원 정도를 횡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남해군은 이에 대해 추가 범행 여부 등을 감사한 뒤 경찰에 수사 의뢰할 계획입니다. 경상대학교 박물관이 이달 말까지 신축박물관 기획전시로 알에서 태어난 아이 박혁거세 전을 엽니다. 국립경주박물관의 지원으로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는 박혁거세 탄생 이야기를 통해 신라의 건국 과정과 역사에 대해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입체 그림 전시와 체험 활동 등으로 구성되며 토요일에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산청경찰서가 관급공사의 건설자재 납품비리 의혹과 관련해 고성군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6일 고성군청 소속 40대 공무원 A씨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으며 관급공사 발주와 관련해 A씨가 건설자재를 납품하는 업자에게 2천만 원 상당의 뇌물을 받은 것으로 파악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를 창원 방문의 해로 정한 창원시가 지난달 한 달 동안 관광객 92만여 명이 창원을 다녀갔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창원시가 집계한 누적 관광객은 825만여 명으로 올해 전체 유치 목표 1,500만 명의 55%를 달성한 것으로 창원시는 보고 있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1월부터 주요 관광지 60곳을 대상으로 월별 관광객을 집계하고 있습니다. 거제시가 서울에 있는 고 김영삼 전 대통령의 기념도서관 인수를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올해 김 전 대통령 기념도서관의 소유권을 넘겨받아 거제 출신 학생 기숙사 등으로 쓰려 했으나 연간 운영비가 4억 원 이상 들고 리모델링 비용까지 고려하면 인수가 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김영삼 민주센터는 서울시 상도동 김 전 대통령 사저 근처에 200억 원을 들여 기념도서관을 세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